네, 열 시 이십 분으로 예정되었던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청년진보당에서 주최하는 것으로 미래를 꿈꾸기 위한 마지노선, 직장인 누구나 최소 월 삼백만 원 시대를 제목으로 향후에 진행할 어, 캠페인과 정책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기자회견은 발언과 이후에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어, 별도의 설명 없이 발언자 본인이 소개하고 발언 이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자취를 하며 직장에 다니고 매달 이백 초반의 월급을 받는 청년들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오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사회의 많은 청년들은 이백만 원대 초반의 월급을 받으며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월급 빼고 모든 물가가 다 오르고 청년들은 월급만 그대로인 상황에서 이제는 매달 적금 넣기도 빠듯합니다. 씀씀이를 줄여보려고 해도 식비와 집세로 나가는 돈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니 답이 없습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 점심시간에 회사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려면 최소 일만 원, 많게는 일만 오천 원을 지출해야 합니다. 식비 걱정을 하느라 점심 도시락을 싸서 출근해야, 출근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심지어 치솟는 물가 때문에 근처 피씨방에서 점심을 때우는, 때운다는 청년마저 있습니다. 종각 근처 피씨방에 가면 점심시간 손님의 팔십 퍼센트가 근처 회사의 직장인들이라고 합니다. 지갑 사정 때문에 직장 동료와 상사 뒷담화도 못하고 피씨방에서 게임이나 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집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대출로 집을 구했더니 금리가 오르면서 이자가 이, 삼 퍼센트대에서 오, 육 퍼센트대로 두 배 뛰었습니다. 매달 이십만 원씩 내던 이자를 사십만 원씩 내야 합니다. 물가만 오르면 다행이죠. 교통비도 전기세도 가스비도 올랐습니다. 서울 시내버스 요금이 삼백 원 올랐는데 인상률로 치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최저임금은 고작 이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버스 요금은 그 열 배를 올렸습니다. 이제 교통비도 월 십만 원씩 빠져나갑니다. 이번 겨울 한파가 시작됐는데 가스비 난방비 걱정에 아직 보일러 한 번을 못 댔습니다.
주변 어른들은 결혼은 언제 하냐, 애는 언제 낳냐 잔소리를 하는데 그런 소리 들어봤자 이 월급엔 결혼도 출산도 육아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내 집 마련은 더더욱 꿈같은 얘기입니다. 다달이 나갈 비용들을 감당하기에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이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 아니 당장 오늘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월급입니다. 지금처럼 임금이 낮은 사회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봤자 부동산과 같은 자산이 없으면 평생 행복해질 수 없다는 회의감과 패배감만 커져갑니다. 월 삼백만 원은 이제 돈 좀 버는 사람 얘기가 아니라 당장 우리 모두의 현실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를 꿈꾸기 위한 마지노선, 직장인 누구나 최소 월 삼백 시대 열겠습니다. 지난주 구로 디지털 단지 직장인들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월 삼백은커녕 월 이백도 못 받는다. 야근 너무 많은데 수당 하나도 못 받는다. 월 삼백은 워라밸이 아니라 최소한의 기준이다. 빠듯한 점심시간 바쁘게 옮기던 걸음을 멈추고 전해주신 이야기에서 직장인들의 적나라한 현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물가는 치솟는데 월급만 제자리이고 포괄임금제라 이름 붙인 공짜 야근만 늘어갑니다. 교통비, 생활요금, 식비 등 생활비는 치솟았지만 최저임금과 월급은 제자리입니다. 직장인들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의 삼고와 저임금, 저출세, 저성장의 삼저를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당장 오늘 밥 한 끼 값이 무서워서 피씨방 라면과 복지관 무료급식으로 끼니를 해결하는 상황에 미래를 계획하는 것은 사치가 되어버렸습니다. 일하는 모든 직장인들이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직장인 누구나 최소 월 삼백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노동 문제가 곧 청년 문제이고 민생 문제입니다. 모든 직장인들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정치가 해야 할 역할입니다.
구로를 시작으로 강남, 디지털 미디어시티, 성수 등 서울 각지에서 직접 직장인들을 만나겠습니다. 물가임금 연동제, 포괄임금제 폐지, 노동시간 단축 등 모든 방안에 대해 가리지 않고 의견을 듣겠습니다. 월 삼백 시대를 열어낼 방법을 찾겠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에게 내일이 없다면 한국 사회에도 내일이 없습니다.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사회를 향해 청년진보당이 모든 직장인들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내려가시기 전에 여기 앞에 잠깐 서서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